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최근에 롬앤에서 신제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출시된 거 알고 계시죠? 베이스부터 색조까지 진짜 많이 출시가 됐는데요. 그래서 오늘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은 선크림, 쿠션, 파우더, 이거 세 개 다 진짜 대박이에요. 신제품들이 어떤지 제가 또 개발자의 입장으로서도 꼼꼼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신제품 롬앤 데일리 선필터입니다. 여러분 선크림은 자고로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진짜 그냥 편하게 막 바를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롬앤에서 나온 선크림 역시 편안한 제형으로 정말 손이 자주 갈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에서도 되게 오랜만에 막 흥분을 해가지고 올리긴 했는데 진짜 제 선크림 인생 십 년을 걸고 제가 여태까지 써봤던 선크림 중에 제일 좋거든요. 정말로. 그리고 세 개 다 자외선 차단 지수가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뽀뿔이에요. 국내에서 유통되고 있는 선크림 중에 가장 높은 자외선 차단 지수까지 가졌습니다. 일단 세 가지가 나온 만큼 이 세 가지의 제형들 하나씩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 호 산뜨픽, 이 호 촉촉픽, 삼 호 토너픽입니다. 그럼 자세하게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 호 산뜨픽입니다. 가벼운 로션이나 에센스 같은 제형입니다. 피부에 당김이나 불편함 일도 없이 그냥 가볍게 쓱쓱 발리는 제형이에요. 그러다가 이렇게 피부에 싹 하고 흡수가 되는 제형인데요. 그래서 막 아무리 아무리 덧바르고 막 심지어 막 떡칠을 해서 발라도 이렇게 피부를 만져보면 그냥 맨살 느낌이에요. 여러분 선크림을 많이 바를수록 자외선 차단이 더 잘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이 산뜨픽의 최대 장점이 바로 이만큼의 양을 발라도 절대 무겁지가 않고 그냥 맨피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외선에 오래 노출되는 날, 그런 날 덧바르고 덧바르고 또 덧바르고 해도 그 찝찝함이나 막 꺼끌꺼끌한 느낌이 신기하게도 정말 일도 없는 제형이에요. 개인적으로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선크림이나 파운데이션 같은 리퀴드 제형 손으로 바르고 나면 이 손 끝에 남아있는 이 약간 서걱서걱거린다 해야 되나? 약간 좀 이 찝찝한 기분을 절대 못 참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화장하자마자 바로 화장실 가서 손부터 닦는 그런 사람인데 저는요. 근데 이 선크림은 진짜 신기한 게 얼굴에 발랐을 때도 맨살 느낌인 거는 당연하고 손에도 그런 느낌이 거의 안 나더라고요. 저는 그 부분이 너무 신기했어요. 저는 여태까지 선크림을 십 년 동안 써보면서 뭐 얼굴이 편안하고 좋은 선크림 물론 너무 많지만 이렇게 손에까지 아무런 느낌이 없는 선크림은 진짜 처음이었었거든요. 그냥 피부 위에 아무것도 안 바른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형이에요. 저도 여행을 갔었을 때 최근에 이거를 테스트한다고 가져가서 하루 종일 발랐는데 진짜 신기하게도 제가 밖에서 한 세네 번을 더 발랐는데도 다시 실내로 돌아왔을 때 그 이 피부에서 만져지는 그 몽글몽글한 느낌이랑 까끌까끌하거나 그 불쾌한 느낌이 진짜 일도 없이 싹 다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때 제가 막 흥분해가지고 롬앤 단톡방에 이거는 막 이 리터 만들어야 된다 막 이렇게 했던 기억도 있는데요. 그만큼 진짜 바른 느낌이 안 나는 선크림입니다. 그리고 얘는 마무리감이 진짜 깔끔하고 산뜻해요. 그래서 파운데이션과 같이 썼을 때 그 파운데이션의 본연의 질감을 그대로 살려주는 제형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촉촉한 파운데이션이나 세미 글로우한 그런 파운데이션과 궁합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게 지금 저희가 런칭한 지 일주일 정도가 지나서 이미 사용을 하시고 후기를 올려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다른 거에 비해서 이 산뜨픽 후기 중에서 뭐 피부가 살짝 따갑다 라는 그런 후기가 몇 개가 올라오는 게 있더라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사실 저는 제가 따끔거림을 느끼진 않았는데 저도 이게 문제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제조사 측에 바로 의뢰를 해봤더니 이런 답변을 주셨어요. 이 산뜨픽 같은 경우는 자극 성분이 적은 알코올이 극미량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인체의 자극 성분 제로에 안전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개개인의 성향과 체질상 피부와 상성에 맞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현재 코로나 이슈로 마스크를 자주 착용하기 때문에 피부가 습해지고 연화되어 안전한 성분일지라도 자극적으로 느껴지는 경우가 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조금 더 민감한 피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좀 팔뚝 안쪽이나 이런 부분에 먼저 테스트를 해보시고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제조사 측에서 확실하게 받은 답변으로는 인체에 전혀 무해한 그런 알코올 성분이 극미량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을 받았습니다. 이 호 촉촉픽입니다. 촉촉픽은 그냥 수분크림 같은 수분이 가득 머금어져 있는 제형이에요. 근데 여러분, 촉촉한 선크림이라고 다 똑같은 촉촉이 아니신 거 아시죠? 저도 선크림을 많이 사용하다 보면 첫 사용감은 분명히 촉촉했는데 시간이 좀만 지나면 약간 축축해지고 좀 번들번들해지고 막 기름이 올라오는 그런 촉촉이들이 있잖아요. 저는 그런 촉촉한 제품들은 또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개발을 할 때 그렇게 번들번들해지고 축축해지지 않게 처음부터 끝까지 약간 산뜻한 촉촉함으로 정말 수분만 가득 찬 느낌으로만 남아있도록 제형을 개발할 때 많이 신경을 썼어요. 그래서 이 촉촉픽은 정말 촉촉만 해요. 수분크림 제형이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발리고 가장 좋은 거는 속건조가 없이 속은 촉촉하고 또 겉은 엄청 쫀득쫀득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미매트하거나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랑 궁합이 진짜 좋아요. 여름철에 아무래도 피부 화장의 지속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많이 쓰실 텐데요. 뭐 선크림이나 기초나 메이크업 베이스까지 매트한 걸 써주시면 이 매트 파운데이션이랑 달라붙지 않고 막 들뜨고 화장이 잘 안 먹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꼭 촉촉하게 마무리를 해주시고 매트 파운데이션 넘어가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수분만 가득한 촉촉한 선크림으로 베이스를 해주시고 그 위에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올려주셔야 얘네끼리 찰떡처럼 딱 달라붙어요. 평소에 세미매트한 피부 표현이나 매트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이 촉촉픽을 추천드립니다. 제 인스타그램에서도 그렇고 이 산뜨픽이랑 촉촉픽이랑 이 두 개의 차이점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두 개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기초 화장품처럼 뭐 에센스나 수분크림처럼 촉촉하고 편안하게 발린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산뜨픽은 이렇게 싹 흡수가 되면서 맨살 같은 산뜻한 마무리감을 가지고 있고요. 촉촉픽은 이렇게 촉촉하고 쫀쫀한 광이 남아있는 마무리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비교가 좀 쉬우신가요?
삼 호 톤업픽입니다. 이 톤업픽은 부드럽게 발리며 벨벳 느낌으로 뽀송하게 마무리가 되는 제형입니다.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제일 정말 극혐하는 톤업 크림이 뭔지 아시나요? 약간 에이포 용지색 아세요, 여러분? 약간 푸르딩딩한 하얀색? 그런 색으로 톤업이 되는 톤업 크림들이 있어요. 제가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 톤업픽은 너무 인위적이지 않게 딱 내 안색이 맑아 보이는, 뭔가 건강함에서 우러나오는 얼굴이 맑아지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톤업을 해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피부톤에서 맑고 화사하게 딱 그 정도의 톤업을 해주는 제형입니다. 부드러운 제형이기 때문에 역시나 편하게 발리고요. 또 얼룩덜룩하지 않게 뭉치지 않고 딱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발리면서 톤업이 된답니다. 그리고 마무리감은 딱 보송하게 마무리가 돼요. 피부 겉을 만져보면 약간 벨벳 느낌? 제가 개발자로서 칭찬만 하고 싶지만 그래도 또 객관적인 사실을 알려야 될 의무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솔직히 말해서 이 두 제형, 이 산트픽이랑 촉촉픽에 비해서 이 톤업픽이 발림성이 조금 떨어지기는 해요. 왜냐면 이 두 개가 유기자차고 요거는 무기자차거든요. 그래서 선택하실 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아무래도 무기자차이기 때문에 이 제형의 특성상 발림성이 요 두 개만큼은 좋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도 최대한 무기자차에서 뽑을 수 있는 그 부드러운 발림성을 뽑으려고 노력을 많이 한 제품이라서 막 너무 뻑뻑하거나 막 못 바를 정도로 뻑뻑하거나 이러진 않고요. 다만 이 두 개가 워낙 기초 화장처럼 부드럽게 발리기 때문에 굳이 비교하자면 이 두 개에 비해서는 살짝 발림성이 안 좋을 수는 있으나 다른 톤업 선크림이랑 비교했을 때 발림성이 떨어지지는 않는다는 점. 그래서 요즘에 제가 밀고 있는 메이크업이 이 톤업픽으로 얼굴 전체를 화사하고 맑게 만들어준 다음에 눈썹이랑 눈화장 음영만 살짝 넣고 하는 그런 메이크업을 즐기고 있습니다. 당연히 파운데이션처럼 완벽하게 커버를 해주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런데 이 자연스럽게 뭔가 나의 피부톤이 밑에 비치면서 근데 그 피부톤을 약간 맑게 올려주면서 하는 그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전 요즘에 너무 예뻐서 완전 꽂혔어요. 파운데이션을 발랐을 때 그 뭔가 완벽하게 커버되는 그런 느낌과는 다른 느낌으로 요즘에 완전 꽂혀있는 제품입니다. 여름에 막 이것저것 바르기는 너무 무겁고 찝찝하고 싫은데 그렇다고 또 민낯으로 외출하기는 싫은 분들에게 정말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톤업픽은 무기자차입니다. 모두 유해 우려 성분 없이 최소한의 성분만 들어가도록 만들었습니다. 자세한 성분은 롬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도 있고 제가 여기에 간단하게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 신제품 롬앤 베러 댄 매트 쿠션입니다. 짠! 롬앤에서 나온 세 번째 쿠션이에요. 최초의 촉촉이 쿠션이 있었고, 그리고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제로 쿠션이 있었고, 또 세 번째로 베러 댄 매트 쿠션이 출시되었습니다. 이 제로 쿠션과 이번에 나온 요 베러 댄 매트 쿠션을 비교해달라는 요청이 정말 많았어요. 오늘은 이 베러 댄 쿠션의 리뷰부터 이 두 가지 제품을 비교해서 꼼꼼하게 리뷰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베러 댄 매트 쿠션은 정말 뽀송한 마무리감을 가지고 있는 쿠션인데요. 바르고 건조된 다음에 얼굴을 만져보시면 어? 내가 지금 파우더를 발랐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파우더리하게 뽀송하게 블러 효과를 주면서 그렇게 마무리가 되는 제형이에요. 그리고 한번 딱 픽스가 되면 묻어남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얘는 사실 제가 양심적으로 모두에게 다 추천드리지 않아요. 딱 지성인 분들에게, 그리고 매트한 쿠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립니다. 건성이신 분들이 바르면 뜰 수 있어요. 실제로 이 쿠션을 개발을 할 때도 일 년 동안 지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과 같이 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개발 과정에 계속 피드백도 주시고 하면서 그렇게 출시가 된 제품이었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로 쿠션과 비교를 하면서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외관은 이런 차이가 있어요. 딱 봐도 보이시죠? 제로 쿠션은 회색, 그리고 베러 댄 매트 쿠션은 살구색. 디자인은 다르지만 같은 케이스라서 서로 호환이 가능해요. 약간 색이 언밸런스하긴 하지만요. 그리고 또 퍼프가 다른데요. 둘 다 루비셀 퍼프이지만 베러 댄 매트 쿠션은 이렇게 조금 더 뚱뚱한 퍼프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사겹 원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베이스를 조금 더 쫀쫀하게 밀착시켜준답니다. 뭐가 더 좋다고 하기는 좀 그렇고 각각 제형과 맞는 사용감을 줄 수 있는 퍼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리뷰를 하기에 앞서서 제 피부톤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평소에 이십일 호를 발라요. 너무 밝지도 너무 어둡지도 않은 그런 중간에 평균 피부톤을 가지고 있는 편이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코에 정말 큰 모공을 가지고 있어서 모공 커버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여기 T존 특히 이렇게 코 주변으로는 엄청 기름이 많이 나오는 그런 지성 피부로 갖고 있고요. 이 U존으로는 그냥 적당한 유분기가 너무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은 그 정도 딱 적당한 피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T존에서 특히 코 주변에서 기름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속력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딱히 뭐 요철이나 피부 트러블 같은 거는 없는 편이에요. 그러면 다시 리뷰 시작해볼게요. 이 두 제품의 눈에 띄는 가장 큰 차이점인 마무리감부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얘는 매트 쿠션이고 얘는 세미 매트 쿠션이에요. 베러 댄 매트 쿠션은 이렇게 바르고 싹 흡수가 되면 아예 파우더를 발라놓은 것처럼 블러 처리되어 딱 뽀송하게 마무리가 돼서 묻어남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제로 쿠션 볼게요. 제로 쿠션은 이렇게 바르면 살짝 세미 매트한 마무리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묻어남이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제로 쿠션은 어, 개인 개인의 피부 상태마다 아니면 기초 화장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세미 매트하게 혹은 세미 글로우하게까지 보이게 되는데요. 그래서 후기를 봐도 어떤 분들은 극강 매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촉촉한 쿠션이라고 얘를 소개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만큼 기초 화장의 영향을 많이 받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원래 파운데이션이라는 게 기초 화장과 이 파운데이션 바로 전에 바르는 선크림, 메이크업 베이스 등등의 영향을 정말 많이 받는 제품군이거든요. 그래서 뭐랑 써야 이 쿠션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뒤에서 다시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이 두 제품의 커버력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같은 양을 찍어서 딱 저의 양쪽 볼만 각각 커버를 해보겠습니다. 한쪽에는 베러댄 매트 쿠션을, 한쪽에는 제로 쿠션을 발랐습니다. 짠! 커버력의 차이는 요 정도가 있어요. 둘 다 세미 매트 혹은 매트한 제형이라 커버력은 기본적으로 있는 편이에요. 사실 저는 뭐 피부에 잡티가 있다거나 가릴 게 많은 피부톤이 아니라서 이 두 제품 다 컨실러 없이 그냥 쿠션 단계에서 모두 피부 메이크업을 마무리하는 제품들인데요. 저 정도의 피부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저처럼 컨실러가 필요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굳이 이 두 개의 커버력을 비교를 해보자면 베러댄 매트 쿠션보다는 제로 쿠션이 커버력이 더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나는 정말 극강의 커버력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베러댄 쿠션보다는 제로 쿠션을 더 추천드리고요. 나는 커버할 게 별로 없다, 무조건 얇게 발리고 뽀송하게 마무리되는 쿠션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베러댄 매트 쿠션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공 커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또 이 모공 커버 테스트에 적합한 다량의 모공 소유자거든요. 딱 기초까지만 바른 얼굴에 프라이머 같은 거 일체 바르지 않고 쿠션으로만 모공 커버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저는 뻑뻑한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이렇게 모공이 바로 도드라지거든요. 그래서 이 쿠션이 얼마나 모공 커버가 잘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로 쿠션을 퍼프에 묻혀서 모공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러댄 매트 쿠션을 퍼프에 묻혀서 모공 커버를 하고 있어요. 짠! 이 정도로 모공 커버가 됩니다. 사실 롬앤에서 나오는 모든 베이스 제품은 제가 모공 커버 하나만큼은 진짜 자부하거든요. 왜냐면 롬앤 제품은 만들 때 이 모공 끼임이나 이 모공 커버만큼은 제가 직접 제 모공에 다 <laughs> 테스트를 해보면서 제 모공을 통과한 제품들이기 때문에 믿고 쓰셔도 됩니다. 솔직히 프라이머 없이도 이 정도의 큰 모공이 커버되는 거면 말 다 한 거 아니겠어요? 다른 거는 호불호가 갈리고 별로일 수 있겠지만 이 모공 커버 한 개만큼은 정말 롬앤 베이스가 최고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얼굴에 발랐을 때 얼굴에서 느껴지는 이런 사용감이나 마무리감을 보여드리고 또 쿠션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게 같이 쓰면 좋은 선크림 같이 추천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두 제품 따로 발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베러댄 매트 쿠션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까 선크림 보여드릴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완전 매트한 파운데이션은 어떤 선크림과 발라야 된다고 했었죠? 네, 바로 촉촉한 선크림인데요. 그래야 이 촉촉해진 피부에 매트한 파운데이션이 탁 하고 달라붙어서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촉촉픽을 발라서 피부 속과 겉을 다 촉촉한 상태로 만들어준 후에 베러댄 매트 쿠션을 올려볼게요. 딱 이 정도의 양을 묻혀준 후에 뭐 손등이나 쿠션 뚜껑에서 한번 양 조절을 한번 해주시고요. 커버력이 좋아서 많이 묻힐 필요가 전혀 없어요. 보시면 도포가 부드럽게 잘 되고 두껍지 않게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쌓으면 쌓을수록 얇게 얇게 커버가 계속 올라간답니다. 도포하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 싹 피부에 고정이 되는데요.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한 것처럼 완전 싹 블러 처리가 돼버려요. 이렇게 완전 무광인 거 보이시나요? 완전 픽스가 되면 묻어남이 거의 없습니다.
마스크를 써도 묻어남이 없어요. 반반 비교해보시면 피부에 정말 파우더를 엄청 바른 것처럼 싹 블러 처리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이 쿠션은 매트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추합니다. 또 지성이신 분들, 지성이신 분들 중에서 너무 뻑뻑하고 매트한 파운데이션 말고 가볍고 블러 처리된 효과를 주는 쿠션 찾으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려요. 그 대신 커버력이 높은 파운데이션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솔직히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 제로 쿠션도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 제로 쿠션 이렇게 촉촉한 선크림과 발라주시면 약간 좀 세미 글로우한 느낌을 주실 수 있고요. 이렇게 산뜻픽처럼 마무리감이 산뜻한 선크림을 써주시면 이 선크림이 파운데이션의 제형을 방해하지 않기 때문에 제로 쿠션이 가지고 있는 딱 이런 세미 매트한 피부 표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건성이 아니기도 해서 이 산뜻픽과 제로 쿠션의 조합을 정말 강추합니다. 건성이신 분들이나 조금 더 세미 글로우한 피부 표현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촉촉픽과 조합을 또 추천을 드릴게요. 산뜻픽을 바른 얼굴에 역시나 같은 방법으로 쿠션을 소량만 덜어낸 후에 양 조절을 해서 발라줄게요. 이 제로 쿠션은 커버력이 정말 좋기 때문에 정말 소량으로 발라주시는 게 이 쿠션의 장점을 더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진짜 소량만 묻히셔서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러다가 커버력이 부족하면 조금 더 조금 더 쌓아주면 되거든요. 이 정도의 소량으로도 거짓말처럼 얼굴 전체가 다 커버가 되거든요. 그래서 제로 쿠션의 최대 장점은 커버가 이렇게나 되는데 또 이렇게 아무것도 안 바른 것처럼 가벼울 수 있단 말이야 거거든요. 반반 비교해보시면 이렇게 살짝 세미매트한 느낌의 마무리입니다. 베러댄 쿠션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마무리감의 차이가 나죠. 그리고 커버력을 비교해봐도 베러댄 매트 쿠션보다는 제로 쿠션이 커버력이 조금 더 높고요. 둘 다 가벼움으로만 비교해보자면 둘 다 안 바른 것처럼 가볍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 베러댄 매트 쿠션은 약간 거기에 파우더까지 더 얹어서 진짜 blurry한 약간 되게 보들보들한 느낌까지 주는 제형입니다. 마지막으로 컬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롬앤 베러댄 매트 쿠션 일 호 퓨어 이십일, 이 호 내추럴 이십일, 삼 호 베이지 이십삼. 그리고 제로 쿠션은 십삼 호와 이십오 호까지 나온 거 아시죠? 일 호 퓨어 이십일, 이 호 내추럴 이십일, 삼 호 베이지 이십삼, 사 호 포슬린 십삼, 오 호 샌드 이십오. 그리고 자외선 차단 지수도 살짝 다른데요. 이 베러댄 매트 쿠션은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고요. 이 롬앤 제로 쿠션은 에스피에프 이십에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입니다. 세 번째 신제품 롬앤 베러댄 피니쉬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베러댄 치크의 제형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며칠 전에 엠비티아이 파우치 털기에 나오셨던 한나님이 하셨던 말씀이 느낌.
예, 이거 질감이 어떤 질감이냐면 그 오래 청소 안 하면은 창틀에 뭐 미세, 미세먼지가 쌓이거든요. 그거 이렇게 쓸으면은 이런 느낌.
정말 초초초 초미세 입자로 만들어진 블러셔예요. 이 년 전쯤에 이 베러 댄 치크가 처음 나오고 이 제형 때문에 이걸로 섀도우도 내주세요, 이걸로 파우더도 내주세요 라는 그 얘기가 정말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섀도우로는 냈었는데 파우더로는 계속 개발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섀도우인 베러 댄 아이즈가 나왔었고요. 드디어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려주셨던 파우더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짠! 요렇게 이 제품은 여태까지 롬앤에서 나왔던 신제품들이랑은 조금 다른 차이점이 있어요. 저희가 이번에 상품만 살게요 라고 마케팅비, 유통비, 모델비 이런 거 싹 빼고 정말 저렴하게 가격을 책정을 했거든요. 도구는 이렇게 두 개나 들어있습니다. 하나는 블러 브러쉬, 그리고 하나는 블러 퍼프인데요. 지성이신 분들 중에서 개기름을 싹 한 번에 잡고 싶다, 좀 더 뭔가 강력한 블러 처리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퍼프 추천드리고요. 가볍게 한 겹만 올리거나 또 밖에서 수정 화장 하실 때 그럴 때는 이 브러쉬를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서 또 하나 더 양심 고백하자면 이 내장된 브러쉬보다는 솔직히 이렇게 풍성한 브러쉬가 훨씬 더 좋고 효과를 더 극대화해주거든요. 그래서 집에 이런 브러쉬가 있으시다면 내장 브러쉬보다는 이 브러쉬가 훨씬 더 좋아요. 한쪽은 제가 퍼프로 커버를 해보고 한쪽은 내장 브러쉬로 커버를 해볼게요. 이렇게 한쪽은 퍼프에 머금은 후에 톡톡톡 올려줄게요. 이게 조금 더 강력하게 고정이 되면서 이렇게 진짜 블러 처리한 것처럼 되지 않나요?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브러쉬에 머금은 후에 살짝살짝 톡톡톡 바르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쓸어서 마무리해줄게요. 발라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일단 입자가 진짜 진짜 곱기 때문에 발랐을 때 피부가 엄청 가볍고요. 그리고 정말 뽀얗게 이 피부 요철 사이사이나 모공 사이사이를 가려주면서 뽀얗게 약간 블러 처리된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파우더 중에서 입자가 조금이라도 크게 되면 약간 좀 피부에서 뭉치고 들뜨고 좀 약간 허옇게 올라올 수가 있는데 얘는 정말 투명하게 하얗게 안 올라오고 투명하게 정말 이 베이스 메이크업만 고정하도록 만들 수 있게 그 부분에 신경을 되게 많이 쓴 제품이에요. 또 이게 브러쉬가 좋은 점이 이게 브러쉬 선택을 잘못하면 저도 샘플 받았던 것 중에서 애써 발라놓았던 이 피부 메이크업을 다 해치면서 다 벗기면서 이렇게 되는 브러쉬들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선택한 이 브러쉬는 적당하게 이렇게 부드러운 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부 메이크업이 그대로 남아있으면서 그 위에 브러쉬만 살포시 얹어주는 그런 브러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토너픽을 얼굴에 한번 올리고 그 다음에 이 피니쉬를 발라서 마무리해주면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바른 것처럼 편안하면서도 이 맑은 느낌을 또 오래 유지하게 해줘서 좋더라고요. 이 두 개의 조합도 완전 강력 추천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한 번에 쏟아져 내렸던 신제품 중에서 베이스 제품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다음에는 색조 꿀조합으로 돌아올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